교회가 사람을 세우는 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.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사역을 이 땅의 자기의 제자들에게 위탁하고 승천하셨어요. 이 복음의 역사가 땅끝까지 흘러가서 온 인류가 다 복음의 소식을 듣고 구원받아야 되는 엄청난 일을 주님께서 계속해서 이 땅에 남으셔서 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사역을 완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나머지 남은 일을 베드로를 비롯한 12사도에게 위임하시고, 위탁이죠. 맡기는 거죠. 그러니까. 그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, 내 양을 치라라는 위임명령과 또 모든 제자들에게, 모든 성도들에게 이 복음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라고 하는 명령으로 위탁을 하시고 가셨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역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고 사역 자체가 하나님의 사역이지만 사람을 통해서 하신다. 꼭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. 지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과정에서 하나님의 택한, 하나님의 선택한 주의 종들, 일꾼들을 통해서 일하신다. 그래서 교회가 사람을 세우는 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. 세상적인 직분은 그 직 자체의 권세가 있어요. 근데 교회 직분은 그렇지 않습니다. 교회 이 직분은 직분 자체에서 권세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권세와 능력이 어디서 나오냐면 그 사람의, 그분의 직분을 맡은 그분의 영성과 인성, 그리고 헌신과 충성에서 나옵니다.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일에 하나님이 각자에게 준 은사대로 쓰임받는 역할이다. 집사로 헌신하면 그 사람들 다 존경해요. 장로로 헌신하면 존경해요. 또 충성한 사람을 사람들은 높여줘요. 장로로서 장로의 역할을 감당할 때 그 직이 영광스럽게 됩니다. 이 권사란 말은 권할 권자거든요. 권면하고 위로하는 역할. 교회를 세운다는 건 복음을 전하고 신앙 고백을 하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을 모으는 게 교회예요. 그럼 교회를 세운 다음에 그 교회가 조직되어져서 그 교회가 주님을 닮아서 부흥하고 성장하고 이제 주님이 주신 복음 명령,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그 교회 지도자를 세우는데 그 지도자를 교회에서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다? 장로를 세우게 하려 합니다. 이 모범이 되어야 하고, 모범이 되어진다는 말은 뭐냐면 삶으로 가르치는 거예요. 장로님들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교육을 하는데 말로만 교육하면 누가 따라갑니까? 자기의 삶으로 보여주는, 그래서 모든 신앙생활에 모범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.